이 시대는 상징적인 동시성의 시대 중에 노아로부터 아브라함까지 400년을 형상적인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시대였습니다. 아브라함 때에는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위한 가정적인 기대를 이루시려 하시기로 한 때로부터 제3차로서 그때는 기필코 그것을 이루셔야 했던 조건이 있었지요. 마찬가지로 메시아를 위한 민족적인 기대를 이루시려 하던 형상적 복귀 섭리 시대에 있어서도 역시 사울왕 때가 제3차이기 때문에 아브라함, 모세, 사울왕이었죠. 그때는 하나님께서 기필코 그것을 이루셔야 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노아 때에 세워졌던 믿음의 기대를 복귀하기 위한 수리적인 탕감 기간을 120년, 40일, 21일, 40일 등을 상징 헌제를 중심하고 횡적으로 그 당대에 탕감 복귀하려다가 실수하여 뜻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네, 아브라함 노동입니다. 여기에서 아브라함은 이것들을 종으로 된 횡적 탐감 기간으로서 복귀하기 위하여 120년, 40년, 21년, 40년으로 다시 찾아 세웠던 것이었죠. 아브라함의 입장을 민족적으로 탕감 복귀하기